안녕하세요. 자, 육묘 한번 찍어 봅시다. 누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. 잎을 보면 온도가 보입니까? 이렇게 묻던데, 자, 한번 봅시다. 이 잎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? 이 잎을 보면, 자, 이건 관찰이에요. 계속 꾸준히 관찰을 하다 보면 잎에서 좀 주름이라 해야 되나? 그게 보입니다. 저도 한 8년 봤나? 8, 9년 보고 나서야 비로소 이 부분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거든요. 자, 이래서 관찰이 답인 거예요. 이 자세히 관찰해 보면 이 주름의 양이 잎에 따라 다 달라. 그리고 그 주름의 양만큼 세포가 좀 다르게 보여. 이거를 딱 정의를 못해요. 그냥 제가 그냥 느낀 거니까. 그리고 습도 여하에 따라 잎이 커지고, 이거는 다 아시는 부분이고, 그리고 이거를 느낄 줄 알아야 돼요. 자, 이 농가는 올해 원예에서 좀 많이 <laughs> 시세를 잘 받은 농가입니다. 자, 저랑 인연도 좀 오래됐고, 자, 이 주름의 여하는 곧 온도다. 이거를 생각해서 관찰해봐요. 자, 저거 좋은 거예요. 저 잘 해놨고. 자, 저런 거 좀 해놓으세요. 해놓으면 확실히 좋아요. 그러면 되고. 자, 봐요. 나는 육묘할 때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보고 있으면 이뻐. 자, 이 하나하나 주름을 보세요. 그리고 자, 일단 높이 맞췄을 때 왜 찐빨 할까? 이것도 보시고. 자, 온도 올라갑니다. 32도. 이게 지금 이제 1분 놔뒀는데 32도네요. 여기 패드가 천장은 열려 있을 끼고 패드는 하우스 방향에 따라 이 온도가 다르게 올라갑니다. 그건 당연히 아실 거고. 자, 참고하시고. 저한테 육묘할 때 몇 도에 맞춰야 돼요? 패드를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시던데, 38도? 38에서 40도? 너무 뜨거운 집은 35도, 35에서 40 그 사이 하면은 되지 않습니까? 자, 이 범위는 순간적인 온도 이거에 따라 달라요. 10시인데도 이미 40도를 찍는 하우스가 있을 거고, 11시 돼야 40도가 찍는 하우스가 있을 겁니다. 이거는 좀 참고해서 하시고. 자, 일단 스탑. 이게 참외 집게예요. 자, 육묘는 제가 최대한 안 만집니다. 자, 만지면 안 돼요. 자, 참고하세요. 그리고 항상 이거 문 잘 닫고 다니세요. 하우스 하우스 사이 제가 많이 얘기를 하죠. 자, 스탑. 자, 자체 편집 계속합니다. 이게 요즘은 이게 편하대요. 이 뭐지? 탱기 없이 쫙 펴놓고 찝어서 넘기고 탱기를 꼽는 거죠. 자, 뭐 각양각색이지만 이렇게도 합니다. 자, 스탑.